저는 여러분과 함께 오늘 아침 도덕성 회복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도덕성이 사라진 사회는 살벌한 장거리 되고 맙니다. 우리는 신문의 사회면을 보기가 무섭고 또 부끄럽기 한이 없습니다. 가만히 생각하면 어쩌다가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오늘 이 모양이 되었냐는 것입니다. 하루가 멀다고 일어나는 떼강도들의 무법행위라든지 사기, 인신매매, 살인, 강탈, 퇴폐, 이 모든 것이 너무 심합니다. 오늘날은 대낮에도 길을 걸어가기가 무섭고 하물며 집에서 혼자 남아 집 지킨다는 것은 불안하기 짝이 없는 일입니다. 무엇이 어떻게 되었기에 고래로 동방예의지국으로서 빛난 전통을 가진 우리 민족이 예의도 다 버리고 이와 같이 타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전 민족적인 정신적인 분위기가 왜 도덕적으로 이처럼 문란하고 타락해지고 말았냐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의사가 병을 고치려면 병의 뿌리를 알아야 처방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오늘날 도덕성을 상실한 이유가 어디 있는지 그 뿌리를 알아야 치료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와 같이 우리 사회가 도덕성을 상실한 분위기 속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고 그 처방을 우리 하나님 앞에서 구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 민족이 도덕성을 상실한 것은 우리 한국을 다스리는 역대 정권 때문인 것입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정부가 국민의 지지를 받는 정당한 절차를 밟아 탄생하지 않고 부정한 힘, 즉 총칼에 의해서 나라의 정권을 탈취하고 강압에 의해서 국민을 다스리게 될 때 그런 나라는 도덕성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런 나라에 대해서 국민들이 마음속으로 존경하지 않습니다. 그와 같은 정부가 불법으로 탈취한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아무리 국민들 보고 법을 지켜라, 질서를 지켜라, 정의사회를 구현한다, 도덕성을 함양해라고 외쳐도 국민들은 그와 같은 법과 질서에 대해서 깊은 회의를 가집니다. 불신하게 되고 국민 마음에서 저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환경에서 국민들이 느끼는 것은 이제 이 세상에는 정의나 윤리나 도덕이나 질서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 주먹만 있으면 되고 힘만 있으면 된다. 총칼만 사용하면 정권도 탈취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구복을 채운다. 이러한 환경에서 저들이 법을 지켜라, 질서를 지켜라, 정의를 지켜라 이런 말은 국민들에게는 아무런 의미도 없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마음속에 힘이 정의다. 힘만 있으면 제일이지 도덕이나 질서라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말이다. 이렇게 느끼도록 사회 분위기가 조장되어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처럼 도덕성을 잃어버린 정권은 오직 국민들의 냉소의 대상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로 하여금 우리 국민들이 정부는 자기 마음대로 노는데 우리만 정의를 가지고 우리만 도덕성을 지키라는 법이 있느냐. 그래서 국민들 전체의 분위기가 와야 되고 도덕성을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법과 질서에 대해서 동경심을 국민 스스로부터 다 빼앗겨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사회 속에서 폭력과 무질서가 줄다름질 치게 만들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국민이 부도덕한 정부에 대한 존경을 잃어버릴 때 그 정부가 제정한 법과 질서는 웃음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해방된 이후로부터 시작해서 제오 공화국에 이르기까지 한 번도 진실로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국민의 정부가 세워진 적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폭력과 혁명을 통해서 총칼로서 정권이 탈취되었습니다. 그렇게 정권을 탈취한 사람들은 그 정권을 탈취한 그 위에 모든 특권을 다 누렸었습니다. 이런 것을 보고 있는 국민들의 마음에 불신임과 저항감이 일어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합법적이고 도덕성의 바탕에 선 정부가 서지 못한 이상 국민이 그런 정부를 존경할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과거를 생각해 보십시오. 해방되고 난 다음에 설립된 자유당 정부는 이승만 대통령의 무서운 독재하에서 이끌려갔었습니다. 국민의 이사란 것은 제껴놓고 국민을 오직 조작해서 독재 정권의 연장의 도구로 사용했었습니다. 거기에서 상처를 입은 상황에서 사일구라는 학생 이기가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자유당 정권이 무너지고 반짝 민주당 정권이 들어섰으나 서로 시기하고 내적으로 분열하고 투쟁하다가 오일육 군사 쿠데타에 의해서 무너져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권은 총칼로 빼앗긴 바 되고 총칼로 빼앗은 그 토대 위에서 강압적으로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었습니다. 그러니 국민들이 그런 정부에 대해서 충심으로 신뢰하고 충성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후에 공화당 정권의 박정희 대통령이 비극적으로 시해되어서 종말을 구하고 잠시 동안 서울의 봄이 오는가 했더니 진실로 자유민주주의가 꽃피는가 했더니 또다시 제고공화국은 정치군인들의 무력에 의하여 국민의 지지 없이 설립되어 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부정과 비리와 폭력으로 계속된 정권에서 정의나 도덕이란 버림받은 힘없는 자의 비굴한 언어로 변화되어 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보는 이 사회의 윤리와 도덕성의 타락은 역대 정권의 부도덕성 때문에 생긴 고질적인 병폐입니다. 우리 한국 옛 속담 있지 않습니까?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다. 윗물이 흙탕판인데 그건 내버려 놓고 아랫물인 백성들만 정의롭게 살아라. 윤리와 도덕을 지키고 살아라. 정의를 구현하고 살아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위선적이고 허탄하게 짝이 없는 말인 것입니다. 총칼로 빼앗은 정권에서 빚어진 엄청난 부정과 비리를 보는 국민들의 마음은 낙심되고 울분되고 그리고 타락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이 모양이 이 꼴인데 우리만 스스로 법과 질서를 지키고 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러한 정신적인 분위기가 우리 사회에 팽배해지기 때문에 오늘날 법도 없고 질서도 없습니다. 윤리도 없고 도덕성도 사라졌었습니다. 더구나 젊은이들 사이에는 자, 다스리는 자들이 정권을 총칼과 주먹으로 빼앗으는데 우리가 주먹과 총칼을 쓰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느냐. 우리도 폭력을 써서 무제한으로 저항할 수 있다. 이래서 이 나라는 법과 질서가 사라지고 도덕성이 상실된 오늘날과 같은 비극적인 혼돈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젊은이들을 질타하고 국민들의 도덕적인 심령이 타락하는 것을 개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젊은이들이나 국민들을 질타하기 전에 먼저 지금까지 해방 이후 나라의 정권을 잡고 온 역대 정권이 진실로 책임을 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계속해온 우리 정권이 한 번이라도 국민의 지지를 받고 국민의 사랑을 받고서 세워져서 그 정권 자체가 정의사회를 구현하고 법과 질서를 지키며 도덕성을 가진 정치를 한 적이 있냐는 것입니다. 위에서는 안 하면서 밑에 사람들은 그렇게 하라고 한다고 해서 그것이 준행될 리가 만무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현실 한국 사회 이와 같은 도덕성 상실은 역대 정권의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둘째로 오늘 어떻게 이 병폐를 치료할 것이냐는 것입니다. 깊이 병들은 이 사회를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시자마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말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정치 제도를 고쳐라, 사회 질서를 고쳐라, 천국이 가까워왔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이 외친 것은 먼저 회개하라고 말했죠. 회개하라. 철저히 죄를 파헤치고 철저히 회개하라. 그러면 천국의 새로운 질서가 온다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한국에 지금 필요한 것은 과거에 대한 철저한 비평과 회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과거를 덮어버리고 호도하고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세계를 이끌어내겠다는 것은 어리석기 짝이 없습니다. 이것은 절대로 성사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옛말에도 썩은 나무에는 조각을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썩은 나무를 가지고 어떻게 조각합니까? 또 썩은 흙을 가지고서 담을 못 친다고 했습니다. 습창이 없기 때문에 담이 쳐지지 않습니다. 썩은 과거를 그대로 두고서 새로운 나라, 새로운 질서, 새로운 도덕성을 회복시킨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 몸이 병들었을 때 약간 찰과상 같은 병이 들었었으면 그거는 간단하게 소독하고 약을 바르고 붕대를 바르면 됩니다만, 깊이 암에 들었었을 때 그것은 소독하고 약만 바른다고 절대로 낫지 않습니다. 속으로 곪아지고 나중에는 생명까지도 빼앗깁니다. 중대한 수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암이 들었으면 암 부위를 철저히 수술해서 잘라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수술이 없이 호도책으로 붕대만 감아놓는다고 해서 그 병이 나을 리가 만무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국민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역대 정부를 책임지고 현 정권에서 철저히 회개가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국민들의 합법적인 투표에 의하여 세워진 제육 공화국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육공화국은 그래도 국민 투표에 의해서 설립된 도덕성이 회복된 정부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육공화국이 국민의 지지와 존경을 받기 위해서는 제오공화국과의 철저한 단절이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국민의 지지와 존경을 받지 못하는 정부는 아무런 공권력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정부가 무슨 말을 해도 공권력이 사용되지 못하는 이유가 오늘 국민들이 제육공화국조차도 신뢰하지 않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육공화국이 지나온 과거의 모든 정권의 비리와 잘못을 철저히 파헤치고 여기에 대한 철저한 회개가 일어나야 국민들이 거기에 공감하게 되고, 그래서 국민들이 도덕성을 회복한 정부에 대한 신뢰를 주고 존경을 가져올 때 비로소 국민 가운데도 도덕성이 회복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도덕성을 회복하지 못한 정부는 결코 국민의 존경과 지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정부가 도덕성을 회복하면 국민들도 도덕성을 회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한국에 필요한 것은 적당히 호도책으로 국민들의 눈을 속이고 정치적인 권모술수로서 넘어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는 이 정권도 국민의 버림을 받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육공화국이 진실로 도덕성을 회복하고 국민의 존경을 받고 법과 질서를 세우는 이러한 모범이 되고 전 국민들 가운데서 도덕성의 분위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오공비리를 통해 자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공비리를 파헤칠 대로 파헤쳐서 수술할 대로 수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책임자는 내버려 놓고 송사리들만 잡아서 눈 감고 아웅 하는 식으로 감옥에 가둬봤자 이것이 문제 해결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한국을 사랑하고 민족을 걱정하는 사람은 이 문제에 관해서 철저하게 대처해야 됩니다. 왜 전두환 전 대통령이 백담사에 엎드려만 있습니까? 오늘 신문에 보니까 백일 참회 기도를 한다고 하는데 백일 참회 기도가 국민의 상처를 낮출, 낫게 할 수가 있습니까? 그 당사자가 국회 청문회에 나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 당사자가 이 문제를 밝혀야 돼요. 백날 기도가 아니라 첫날 기도해도 부처도 안 들어줄 겁니다. 국민의 마음이 안 들어주는데 부처가 왜 들어줘요? 실제로 나와서 국회 청문회에서 오공 비리를 책임지고 해명해야 되고, 광주에 죽은 원한의 영혼들을 잠재워 줄 수 있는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 없이 오늘날 제육공화국이 도덕성을 회복할 수도 없고 국민들의 지지도 받을 수가 없고 그 결과로 사회 도덕성 회복의 분위기를 조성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이제 남북 대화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공산세계와 우리가 서로 왕래하며 대화해야 되겠는데 국민이 서로 지리 멸렬하고 분열되며 서로 대결하고 싸우고 있는 이런 형편에서 어떻게 우리의 적과 대화를 할 수 있단 말인 것입니까? 어떠한 나라도 역사를 통해서 외침으로 말미암아 무너진 나라는 없습니다. 내분으로 말미암아 넘어졌지. 국민이 하나 될 수 있는 이러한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오늘 정부가 역사 앞에서 책임을 지고 오공비리를 청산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정부와 민정당은 이것을 호도책으로 하고 적당히 넘기려고 하는데 이것은 국민 앞에서 중대한 범죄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데 대해서 야당들이 서로 협조해서 적당히 정치 흥정으로 국민들을 팔아넘기려고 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그럴 정도로 어리석은 사람들은 아닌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조국과 민족의 도덕성의 회복은 국민들을 질타하지 말고 길거리에 나와 있는 젊은이들만 욕하지 말고 정부 자체가 이 문제를 해결하면 자동적으로 국민 전체에서 문제가 해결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법과 질서와 도덕성은 해결되고 마는 것입니다. 셋째로, 근원적인 치료는 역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 국민 전체가 회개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우리들은 인간이 세운 정부 하에만 사는 것이 아니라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정부 밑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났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떠나지 아니하고 반드시 인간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인간을 그대로 내버려 둔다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을 반역한 개인이나 국가나 세계는 하나님 앞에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한번 나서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난 다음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위해서 이천 년 전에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시사 인류의 모든 부도덕과 죄악을 그 아들에게 책임지고 십자가에 매달았을 때 하나님이 그 무참하게 심판한 걸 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사정없이 인정없이 하나님이 심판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조차도 그 무서운 심판을 감내할 수가 없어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고 통곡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무자비하게 심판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죄를 짊어지고 심판받았으므로 오늘날 우리들이 모두 다 회개하고 예수님의 피의 우산 밑으로 들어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의 우산 밑에 들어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우산 밑으로 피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진노에서 피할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이 인간에게 제시한 계율을 지킬 때 우리는 참으로 국민의 도덕성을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주신 계율이 있습니다. 그 인간에게 준 계율의 첫째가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우리 윤리와 도덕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사라지자 어떠한 일이 나셨습니까? 사회가 상하가 없이 불경스럽고 무질서하고, 그리고 어른과 젊은이 없이 교수와 학생 없이 서로 대결하고 싸우게 된 것입니다. 진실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면 이 사회에 나오면 우리보다 손위에 있는 것은 남의 부모인 것입니다. 내 부모 공경하는 사람 남의 부모 공경하지 아니할 수 없고, 그리고 학생들은 교수를 부모처럼 선생으로 공경하지 아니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사이 사회에 상하가 있습니까? 나이 많으신 어른과 젊은이가 구별이 있습니까? 막대어가는 세상인 것입니다. 학교에서 교수들이 교수평의회에서 총장을 뽑으려고 하는데 들고 학생들이 가서 교수들을 밀쳐내고 난장판을 치기는 것이 요새 신문에 비일비재하게 봅니다. 이런 무질서가 세상에 어디에 있을 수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은 근본적으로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회가 되었기 때문에 이 모양이 된 것입니다. 이건 젊은이에게만 책임질 수 없습니다. 우리 나이 먹은 우리들이 우리 자식들 보는 앞에서 부모에게 공경하지 않았기 때문에 애들이 이걸 배운 겁니다. 어른들이 잘못했어요. 우리 어른들이 철저히 회개하고 부모를 무시하고 짓밟은 그런 죄악에서 돌아서야 오늘 이 사회의 기강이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경은 살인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성경이 살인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 말을 우리가 듣지 않고 거역해버리기 때문에 오늘 인간의 존엄성이란 땅에 떨어졌으며 인권은 정권에 의해서, 힘 있는 자에 의해서, 총칼에 의해서 무참하게 짓밟히고 사람 죽이는 것을 벼룩 죽이는 것보다 더 쉽게 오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떼강도들이 들어와서 여러분 물건 훔칠 때 사람 생명을 귀하게 여깁니까? 반발만 하면 그저 찔러 죽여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자 오늘 세계는 인간의 생명을 존중히 여기는 일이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이란 것은 우리가 어기고도 살 수 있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 반드시 그 반작용으로서 처참한 벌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어긴다고 해서 취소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만큼 심판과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셋째로 간음하지 말라고 말했었습니다. 이 법을 우리가 어기고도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 생각하는데 혼인의 순결을 저버리고 난 이유는 성은 쾌락의 도구로 전락되고 상업적인 도구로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 결과 때문에 성을 이용해서 인신매매를 하고 매춘의 타락한 저질 문화를 산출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어느 곳에 가나 성을 통한 저질 문화가 범람하고 있습니다. 영화도, 비디오도, 잡지도, 책도, 퇴폐 이발소도, 퇴폐 음식점, 이루 말할 수 없는 부패가 우리 한국 사회에 꽉 떨어진 것은 간음하지 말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짓밟아버리고서 이 말씀 없이도 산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정신적인 분위기 때문에 오늘 성이 쾌락과 상업적인 도구로 전락한 결과로 이와 같은 비극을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넷째로 성경 도적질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 뭐 도적질해도 괜찮다, 하나님 말씀을 짓밟아버려도 괜찮지. 그러나 도적질하지 말라는 법을 어겼기 때문에 그 결과로 생긴 것이 떼강도입니다. 살인강도입니다. 강탈범입니다. 날치기입니다. 사기입니다. 이런 것을 하고도 후한무치하게 걸어다닙니다. 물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도 자기들의 범죄가 덮여질 줄 알고 있지만 중대한 잘못입니다. 하나님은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우리의 모든 행위를 다 감찰하십니다. 사람들이 행하는 것마다 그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더디 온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심판이 다가오는 그날에는 하나님은 용서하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어기면 그의 대가를 반드시 우리는 지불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내 이웃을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하는 이 법을 우리는 어기고 있습니다. 이 법을 어기자 말자 우리는 오늘날 이웃의 인격을 짓밟고 모독하는 일을 행위하며 오늘 저질 잡지들에게서 저명 인사들의 사생활을 마치 옷을 벗기듯이 빨가벗겨 놓고 있는 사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오늘 잡지들 속에서 오늘 저명 인사들, 지나간 사람들과 현존한 사람들의 그 개인 프라이버시를 낱낱이 벗겨서 모독적인 글을 많이 쓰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사회의 분위기를 어지럽게 하고 사람들을 서로 불신하게 만들고 신뢰감을 상실하게 만듭니다. 그런 것을 읽은 젊은이들이 사회의 지도자들을 신뢰할 리가 없으며 어른들과 부모들을 존경할 리가 만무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계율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거기에 대한 심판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사회 속에 홍수처럼 범람해 오는 것입니다. 여섯째로 내 이웃을 탐하지 말아야 했는데 이웃이 조금만 잘 되면 시기하고 분노하고 질투합니다. 모함하고 모략하고 중상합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는 사회에 무서운 계층이 형성되고 서로 대결의 양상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서로 협조하고 서로 동조하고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는 이러한 사랑의 운동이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탐하지 말라는 이 계명을 어길 때 우리 사회는 시기, 질투, 모함, 모략, 중상으로만 꽉 들어차고 말 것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 세계에 주신 이 계명은 우리가 짓밟아버리고 어겨도 좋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는 마치 벼랑에 쳐놓은 철책과 같습니다.
벼랑에 철책을 쳐놓은 것은 벼랑에 떨어지지 말라고 쳐놓은 것이지 우리의 행동을 제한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은 아닙니다. 그 철책을 무시하고 걸어가면 영원히 떨어져 버리고 죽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것은 그 계명을 어길 때 우리의 사회가 도덕 부재가 되고 처참한 곳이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는 철책으로서 이 도덕률을 준 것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정말 질서 있고 평안하게 도덕성을 회복하고 살기 위해서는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며 도적질하지 말고 이웃을 거짓 증거하지 말며 이웃을 탐하지 마는 이러한 도덕률을 지키면서 살아야 될 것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도덕한 국가도 국민도 개인도 역사적으로 또는 영원히 반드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오직 살아나갈 길은 회개밖에 없는 것입니다. 죄악을 청산하는 길은 통회 자복하고 예수님 앞으로 나오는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걸머지고 그 고통을 통해서 몸짓고 피를 흘리셔서 죄를 청산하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용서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주신 계명을 지키고 살아갈 때 참으로 도덕성이 회복되고 질서가 있고 정의가 넘치는 사회를 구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이 시간 비로소 진정한 의미에서 개인이나 집단적인 도덕성이 회복되는 길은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밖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우리는 신실로 마음을 다해서 우리 나라를 다스리는 정권을 주도하는 자들이 참으로 회개하고 과거를 전부 파헤쳐 청산하고 진실한 의미에서 수술하고 치료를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정부 자체가 도덕성을 회복하고 그것이 온 국민 전체 속에 마치 바람같이 불어와서 국민들의 심성이 변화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자복하고 도덕성을 회복하고 구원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우리나라와 민족이 될 것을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십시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도덕성을 회복하지 못하면 정부도 망하고 나라도 망하고 맙니다. 더구나 우리의 오랜 적이었던 공산주의자들과 대화를 추진하고 있는 이 마당에 내부적인 갈등과 분열을 가지고는 국민의 합일된 이사 속에서 대화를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제육 공화국 대통령과 각료와 민정당과 지도자들이 지금까지 걸어온 모든 정권의 비리를 호도하려고 하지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국민을 속이려고 하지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또다시 조작, 술수 정치를 하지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진실로 하나님 앞에, 국민 앞에서 모든 것을 파헤쳐놓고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돌이켜 변화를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윗물이 맑아져서 아랫물이 다 맑아지는 이러한 역사적인 변화가 우리 한국에 다가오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우리 교회로부터 위시해서 우리 민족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땅을 치고 회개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죄를 다 주 앞에 토해놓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로 씻음을 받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와 우리 국민이 되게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